칼라싸우칼라싸우 음. 칼라싸우 왔습니다. 여기도 시장이 이렇게 있고. 음. 아, 여기 수하는데 어, 아, 뭐 이것저것 많네요. 네. 음. 구경하다 가려고요 아, 이런 음. 건강식품도 있네. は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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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

킹덤 어어 숙카파피 거의 어다행닝 레이어 뭔가 하하하하 하하하이하어하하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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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자 왕이 작비요자 왕이 짝비 레요 킹덤 킹덤 라카 타오다이 어 탐스스 라카 타오다이 삼센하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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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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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스스와 아오트라나트나 야동 중이네 야동 이렇게 들이 마시는 거 맞나 네. 야, 이것저것 많이 있네요. 신기한 거 많다. 콜콜이 한, 유가리 어 여기는 또 실내네요. 실내에도 뭐가 막 있어요. 니 달라스 클강아. 어 때와 탕나이. 기념품 이런 것도 이렇게 네. 있네요. 귀여운 게좀 어, 있네요. 나중에 한국 가게 되면 이런 거좀 사도 괜찮겠네. 여긴 실크로 이렇게 옷을 만들어서 파는 곳인가 봐요. 네. 옷이 고급스럽네. 이쪽은 옷이 이쁘다. 펑크퍼디, 펑크퍼디, 응. 까볼레 페테와 응. 응. 콘사오콘사오사이바다이와 버니뉴마? 응. 땡은요은안아 스스버사이 아스스보사 호타마사이 유타나사이티라음 귀여운 장난감도 이렇게 파네 응. 추억의 장난감. 와 추억의 그 한나, 옛날 한국 문방구 느낌. 딱 그런 느낌이 여기서 네 보여지네요. 야 향수 돋는다 향수가 도다. 삼라. 80, 40, 860. 아 삼라 80비 60비. 0 80. 샤오피 범위와. 잠무무이 어, 근데 여기 생각보다 크네요, 되게. 2층도 있어요. 3층도 있는 거 같고. 옷도 많고 그렇습니다. 서포 아? 아, 서포트위위 아. 이 아, 층은 주얼리, 어, 주얼리, 펑크 아줌마 <laughs> 와우, 야 와우, 야우아우와아와 <응아>, 네. <laughs> 남자 옷도 있네 오 리바이스? 오바지우 이렇게 있구나 여기 좋다 다음에 와서 한번 바지 필요할 때 와봐야지 음. 오 리바이스 이렇게 어 마치 옷에 파묻혀있는 느낌이죠? 옷이 엄청 많네요 여기 아 향수 듣고 좋은 것 같아요 까퍼콩 콩차와 오 빽빽 디자인 백 대와나하 어. 퍼디 퍼디 미피가파범어범어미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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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셨네 어 시키요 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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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สามสบเนสามสเนหรอสามสิบเนถวนหม

어, 3, 5, 밟아. 와, 밟아. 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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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5. 삼하. 삼 여기서 밥 먹고 갈것 같습니다. 오, 좋은데? 어? 어. 이걸로 이렇게 사먹을 수 있는 시스템. 아, 저는 이거 먹어보려고 해요. 골라 먹는 거, 오만기. 허약긴, <놀람> 도니, 도니, 도니. Le Tony. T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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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y. Ah, sama. Ah, ah, si, si kalai wa? Si kalai. Ok si. Ah, ok ok. Ok si. Ok jai. Ani deh. Ah, ok. deh. jai deh.